자, 골라서 언덕 막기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삼 스테이지를 막아보자. 삼삼 골리앗 이십사, 캐리어 십이. 일단 일단 삼탱. 대공 좀 뽑아줘야 돼. 대공. 대공. 우리 삼삼 풀업인 거 좋고. 디파 있는 거 보면 수험 있겠지. 아, 적도 풀업이네. 아, 셉터 씨. 본체를 점사해주세요. 디파 잘 써야겠다. 왠지 매 스테이지마다 한 명이 디파 가야 될 것 같은. 라이플 일단 다섯 게임. 아칸 십육. 자, 돌려주실 분. 빠른 판단이 필요한 맵이구만 이거. 가스 가스 가스. 오케이. 링 울트라. 가둬주, 어씨, burrow를 안 하고 가둬준다고? <laughs> 그냥 템인데?
깨기만 하면 되긴 해. 깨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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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기만. 이거 탱이지 씨. 저거 일곱 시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근데 이 정도면은 life도 있고 타이머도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그럴 줄 알고 ling 뽑은 거 아니야? 센스링 아니었고요. Reaver scarab damage up까지 돼있고 질드템 질드템.
What are you on? Oh, is that it? Something on your mind? Yeah, I'm going. Oh, is that it? I dig.
Mine이 잘 터져야 될 텐데.
Yeah, I'm going. Oh, is that it?
Mine이 잘 터져야 될 건데.
Yeah, I'm going. I dig. Something on your mind? I dig.
Reaver Hydra Guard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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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ardian. 일단 삼 탱 박을게.
Identify target. Absolutely. Move it. Identify target. Absolutely.
일단 삼 탱을 받아.
Orders, sir. Yes, sir. Destination. Identify target. Absolutely.
Reaver 점사 Reaver 점사 Reaver 점사.
Move it. Absolutely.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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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질스 질스 질스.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Standing by. Let's move.
Need medical attention?
Jacked up and good to go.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On my way. Right away.
야 이거 뭐
Right away.
이면 길막 최적화 게임인데 그냥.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On my way.
상대도 삼삼 풀업이라.
아야 삼삼삼 딱딱이 미쳤네. 아 라이프, 아씨 라이프 이거 쓰는 거 아까운데. 일단 일단 go 일단 go 일단 go. 일구 일구 일구. 이러면 라카한테 가야지. 오 mine 오. 오케이. Dragoon 다칸? 에이 장난치나. 장난치나 이씨. 디파 든든하게 뽑아주니까 너무 좋다. 다칸 바로 피드백인가? 하나 하나 하나. Nice. Reaver 좋고. 헌킬? 피일 zergling 무한소환 한다는데? 피일 zergling 무한소환? 뭐 뽑지? 뭐 뽑지? 딜러? 딜러 딜러 못 뽑지? 마컨 절대 안 되겠지 마컨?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절대 안 되네. 그냥 섬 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오케이. Ghost 백. 아 탱을 뽑아? 목동 안 가 이거 목동? 에라이 lurker 가자 이씨. 나 모르겠다 그냥. 탱크를 뽑은 이상 이제 목동은 이제 끝났다. 오우씨. 서로 서로 죽여라. 진리골가. 일단 탱크를 뽑을게.
Identify. Move it.
아 reaver가 좀 까다롭네.
Move it. Destination.
아, 절대 reaver를 일단 점사해야 되는데. 아, 근데 이 map 좀 재밌다. 지형도 딱 그냥 마치 깔끔하고. 링 붙는 거 좀 해주셈. 우리 왜 근접 없냐 우리? 몰라, 탱크는 reaver 죽이고 간다. 마컨 좋았고. Reaver 사십?
Destination, move it.
올리버 가던가 올탱 가야 될 듯.
Delighted to serve. Absolute target.
어어어? 총알바지? 그의 희생? 왠지 그 옛날에 했을 때 그때도 썸네일이 왠지 이거였을 것 같은데. <laughs> 개퍼 맞았는데 이거 맞아? 아, 이게 아군이 럴커가 있으면은 아, 부담이 돼. 어우, 다 럴커 가네. 씨. 뜨자마자 이거 긁어버리는 게 베스트긴 하거든. 남는 거 그러면 짜투리 받아 먹을게. 우리가 또 이거 respawn 공격할 수 있는 이것도 개꿀인 것 같은데? Zealot 부동자세. 브루? 아, Medic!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Medic good. Marine zealot 마질 마질. 먹죠 그냥 이거? 아, 근데 이거 진짜 lurker 두 마리 개사기인데? 먹죠? Respawn 하나씩 먹으면 될 것 같은데? Lurker 뽑아가지고 일 zergling에 투 lurker라 개사기 같은데? 지상? 들어와 들어와. 아, 울트라? 그것도 맞지. 웬만하면 respawn 거 조지는 게 정배 같은데?
죽여 죽여. 악한 가디언 아가 개망했고. 질드 플레이그를 치지. 워브 피삼만이라는데? 워브 피삼만? 다 돼, 다 돼, 다 돼. 마컨만 안 되나봐, 마컨만. 어, 너무 날먹 아니야 이거? 뭐 다 통하네, 마컨 빼고. 너무 날먹이었고. 뭔가 그 소환도, 소환도 안함. 날먹 좋았고. 십육 다크랑 팔 배틀. 약간 점사 좀 빡으로. 아, 그냥 다크 뽑을 걸 그랬나? <laughs> 아, 이게, 이게 럴커랑 다칸이 이게 너무 맛있는 것 같은데? 이 맵은 진짜 럴커랑 다칸이 짱이다, 체급이. 아, 수험 맛있었다. 바로 그냥 럴커를 가. 시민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뭐다? 럴커다. 저 공중 유닛이 있다 뭐다? 다칸이다. 간단하죠?
오케이. 질드? 이거 뭐 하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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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어라, 모두 mine 가버렸네. 오케이. 내 친구 reaver 왔다. 내 친구 reaver. 역시 통일된 거 다 똑같은 거 뽑는 게 짱인 것 같은데? 아이 망, 아! 아이 망할 mine 뭐냐고. 아, 젠장할. 아, 또 아까워가지고 부수지도 못하겠고. 그러니까 날모 못하게 이제 그냥 mine 그냥 쳐버리네. 언덕이라 일단 오히려 더 좋았고. 바로 달려 달려 달려. 먼저 달리면 장땡이야 그냥. 아씨, storm에 다 뺏겼는데? 닭 닭. 이 reaver 늦게 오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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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씨. <laughs> 아니야, 이게 개오바지 이거. 아씨. 아니 우리 그 wraith. 그래도 뭐 깼으니까. 깼으니까. 아씨, 많이 무섭다. 아, 빨리 빨리 바꿔내, 빨리 바꿔내. 아, 휴. 아니 mine 씨, 우리 다 죽이려고 깔아놓은 것도 아니고 진짜 씨. 폭탄 목걸이를 채워버리네. 이거 왜 됨? 이 왜 됨?
아, 다칸 뭐야, 벌써 두 마리나 있어. 이거 딜러 있어야 돼. 딜 딜 딜 딜 딜. 나 죽이면 안 됨. 어, 조금 잘못 찍었다. 쏘리. 태제 태제 태제. zealot 무한소환이래. 어! 어? 까, 깜짝아 씨. 할로 안 되는 줄 알았네 씨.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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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되겠다. zealot이 씨. 아, 근데 이거 길막 컷 아님? 생각해보면? 야야, 이거 이거 내바지 이거 내. 팔 뻗으면 안 되는데 팔. 아, 소환으로 박네 그냥? <laughs> 소환으로 그냥 넘기네? 와, 미친놈이네 약간. 잡잡잡잡잡잡잡잡잡잡. 죽여! 죽여! 나 어! 자, 선수 입장. 아니, 여기 시작하고 또 들어갈 수 있으니까. 개꿀이. 야, 결국에 럴커가 씨, 이맵 다칸 럴커가 짱인. 다칸 lurker. 일저글링 투다칸이 탱크도 두 마리 줬으면 어땠을까? 와, zealot 다 잡았다. 오케이, 됐다. 오케이, 지지.